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근데 이 판은 좀 애매하다. 이 판은 종족이 저테프라 조금 애매하네. 일단은 운영을, 운영을 일단은 투개포로 갈까? 시작을? 아니면 똑같이 원개포로 갈까? 투개포. 투개포로 가자. 자, 투개포. 개초보인 척 빌드 짜. 어, 잠깐만. 오, 좋은데? 잠깐만. 자, 오히려 완전 이제 개초보인 척. 근데 개초보가 견을 잘해. 그럼 약간 이제 기분 나쁘지 않을까? 자, 이 자식 개초보인데 견을 왜 이렇게 잘해? 약간 그러면은 이제 상대 기분이 나쁘겠지? 초보에, 초보한테 당했다는 그런 느낌에. 자, 포토 캐논. 자, 이렇게 이 자식. 이상하게, 수상하게, 괴상하게. <laughs> 자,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자, 보고 가. 일단 보고 가. 예, 보고 가세요. 오케이. 자, 보고, 이렇게 일단 보내고.
명순방님 오만 개 선물 감사합니다.
온다. 잠깐 온다, 애들. 애들 온다. 아, 명순이 형. 감사합니다. 오만 원 또. 삼푸, 삼푸. 삼푸, 수, 수비, 수비, 수비. 이거 어차피 수비해야 되네, 우리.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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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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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어놓고. 자, 이렇게 해놓고 갑자기 이 자식이 견제를 잘하네? 그러면 이제 상대 입장에서 복수를 하, 하려고 하겠죠. 제가 못하는 걸 알기 때문에.
어, 복수하려고 하겠지. 근데 복수가 쉽게 안 되지. 복수하려고 하는데 이제 복수가 쉽게 안 된다. 이제 그 느낌으로 가면 되겠다. 그 느낌으로. 근데 얘들을 어, 아예 뒤에 이렇게 있어야 돼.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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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안 나게 아예 진짜 괜히 입구 쪽 앞에 있으면은 어 얘 좀 하네. 그래도 zealot으로 몸빵 세우네. 한시 견. 한시 견. zealot으로 이제 싸움, 싸움 이기면 된다. 이겼다. 상대 안 빼기만 하면 이겨. 상대 안 빼기만 하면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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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빼기만 하면 이겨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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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구 구. 일단은 진짜 근데 할 수 있는 게 상대 좀 하, 해가지고 진짜 제가 견을 어떻게 해서든 잘 넣어야만 이기겠는데? 상대가 실력이 못하는 실력이 아닌 것 같은데? 상대가 못하는 실력이 아닌 것 같아. 이거 자, 일단 이렇게 지어놓고 견제 제가 성공해야 된다. 약간 일단은 아홉 시 형 터렛 터렛 여기 견제 빨라요. 한시. 근데 이렇게 하면은 우리 팀은 일단 저한테 뭐라 안 할 거 아니야. <laughs> 야, 우리 팀은 저한테 뭐라 안 할 거 아니야. 그래도 막 오더 해주고 맵 잘 보고 이러니까 우리 팀 형들은 이건가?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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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오, 다행이야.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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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상대 이제 견 들어갈 때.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어, 상대도 봤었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이거 한시한테 견제 성공하면 딱 극찬 각이긴 한데.
Not enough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케이, 세시오, 세시오. 한시한테 성공하면 딱 극찬 각이긴 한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예. 자, 열한 시 견 넣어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e are under attack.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Upgrade complete.
어떻게 해서든 저기 사수하려는 거 봐. 여기, 여기 옆, 옆 라인 어떻게 해서든 사수하려고.
아, 잠깐만, 내가, 내가 뭐, 아, 나, 나야?
We are under attack. Construct additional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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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야? 나야? 나야! <laughs> 극찬 나올 때 됐는데?
upgrade complete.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 잠깐만, 나 이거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빼놓자. 타 있을 수도 있는데, 여기? 아, 안 타 있네. 자, 자, 지금 보라색 또 와요.
We are under attack.
완전히 다 빼면은 어떻게 될까? 지금 보라색 저기 하나 더 있거든? 이거 일부러 돈 캐지 말고.
We are under attack.
어서와. 자, 일부러 돈 캐지 말고. 아, 약간 요 정도면은 이제 약간 사이즈 나오긴 했는데. 자, 자, 잠깐만. 일단 이 정도에 만족했을지 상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렇게 하면 나는 thank you인데? <laughs> 완올! <laughs> 완올! 자, 안 되나? 극찬 안 되나? 이 정도는 안 되나? 자, 완전, 완전 올, 완올, 완전 올. 완전 싸골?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다 살았네.
Not enough minerals.
이제, 이제 돈 없거든, 이제. 이제 진짜 돈 없어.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여기도 완올. 자, 초보한테 이렇게 당한다. 그럼 이제 슬슬 봐봐, 지금 기분 나쁘니까 계속 저한테만 오고 있단 말이야. 저만 어떻게 해서는 올 시키려고. 이제 기분이 나쁘니까 진짜 저만 그냥 미친 듯이 그냥 저만 죽이겠다는 생각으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Not enough minerals.
또 온다, 또 온다. 아, 이거 아닌가? 전체수로요? 아예 전체수는 그렇지 좀. 게임상으로는 할 수 있는데, 어. 게임상으로는 이제 뭐 실력 차이 나니까 이렇게 이제 가능한데, 채팅은 좀 그렇지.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안 오나? 올 때 됐는데 한번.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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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한시 올! 한시 올 때였고 전, 아. 야, 이래도 안 돼? 야, 이래도 안 되네.